안녕하세요, 루힙합입니다. 오늘 마술을 해볼 건데요. 이 맥주는 제가 마신 게 아니라 다시 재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바로 마술을 보러 가시죠. 고고! 자, 카드 마술을 시작하기 전에 매직핸드씨를 소개하고 갈게요. 자, 매직핸드씨!
예.
자, 이렇게 매직핸드씨를 소개했는데요. 이렇게 카드가 다 다른 카드가 있어요. 있죠? 이 카드를 한 장 뽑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뽑을 순 없으니 매직핸드씨가 도와줄 거예요. 매직핸드씨 한 장만 뽑아주세요. 그 카드를 보여주세요. 잘 보셨나요? 그 다음 이렇게 반을 딱 나눠요. 이건 상관이 없어요. 진짜로요. 이렇게 놓고 이거를 뿅 하고 놓을게요. 그런데 여러분이 뽑은 카드만 뒤집어져 있어요. 요렇게 한번 봐볼게요. 아, 녹아 버렸나봐요. 한 번만 더 볼게요. 죄송합니다. 어? 여기 있다. 오, 하트! 응? 뭐라고요? 아니에요? 맞는데? 마법의 힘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런데 잠시만요. 이 오 하트가 쓸모가 있습니다. 그 다음 크게 다 함께 외쳐볼까요? 5, 4, 3, 2, 1! 그리고 마지막은 여러분이 뽑으신 6 하트까지. 와! 그 다음 마술을 넘어가 볼까요? 일단 정리를 하고요. 뾰로롱 띵! 이렇게 맥주 캔이 있어요. 정확한 맥주 캔이에요. 봐봐요.
소리도 나는 완벽한 캔이죠? 봐봐요. 근데 이 캔을 이렇게 세울 거예요. 근데 잠시만요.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이렇게 손을 모으시고 이렇게 기를 모아주세요. 이렇게 캔이 이렇게 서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다 함께 이렇게 하고 이렇게 기를 주세요. 봐봐요. 자, 섰죠? 마법의 힘을 듣고 한번 봐봐요. 완벽하게 섰어요. 봐봐요. 완벽한 사선이죠? 봐봐요. 진짜 맥주캔이고요. 제가 이렇게 팅팅 하는 것도 보여드렸고, 봐봐요. 다시 한번 했는데도 완벽하게 섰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두 가지 마술을 보여드렸는데 자세한 말은 저기 제 얼굴에 보이게 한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이런 거를 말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바로 가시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마술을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